아, 절경이로세 멀리서 보면 인생이 이렇게 아름다운 거야.
더 멀리 갈게. 아름다워지게.
이씨. 확씨. 원주로 오세요. 오라이 오라이. 소금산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
아, 네.
케이블카 타러 가봅니다. 우리 예전에 여기 온 적 있다? 케이블카 있기 전에 여기 온 적 있어요. 근데
아, 케이블카 오- 있기 전에 왔구나, 우리가.
어, 케이블카가 이천이십오 년 지금 올해 이월에 지금 개통을 한 거거든요. 저희는 여름에 이제 드디어 타러 왔는데요.
탑시다.
네,
오, 크리스탈이네.
프리스타일 이렇게 십일 층짜리인데 이렇게 또 평일에 오면 되게 오붓하게 둘이서 데이트를 할 수 있고, 이제 주말에 오면 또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를 할 수 있는 그런 케이블카죠. 간다! 오, 빠른데 이제? 오, 지나가고 있어요. 또 감회가 새롭네요. 들어가고.
성강철교라는데?
어, 성강철교? 진짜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창문도 엄청 깔끔한데? 야, 진짜 우리 제천에서도 참 좋았는데 원주도 참 좋네. 우리나라 좋은 곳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이때 이제 물이 막 보이네, 저기. 오,
저기 꽁냥거리는 커플도 보이네.
그러니까. 와, 진짜 너무 좋다.
창문 열려있네. 맞네. 철도 지나가는 길.
근데 이게 유리가 반짝이니까 이것도 멋있어.
오, 진짜 멋있다.
어, 여기 view 너무 좋지. 완전 아찔하다. 어? 꽝이가 있네, 꽝이. 머리에 혹이 났대.
아, 그러네.
<laughs> 성미를 살리려고 쌍원사 절에 이렇게 따당 해가지고 되게 혹이 났대.
아. 아,
네, 소금산 케이블카를 타고 나서 올라오시면 바로 출렁다리가 있거든요. 이제 출렁다리를 건너면 된답니다. 가보, 그지?
바로 뒤에 출렁다리가 쫙 보여. 어.
어, 여기 포토존이니까 꼭 찍고 가세요.
원주 소금산밸리에서 멋진 날, 멋진 우리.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걸 한 바퀴 쫙 도는 거네. 저기 잔도길이랑 보이지? 네.
이백 미터 건너시면은 저 이제 넘어가면은 하늘정원 나와요. 하늘정원.
음.
아,
하늘정원에서 구경하시고 그 올라가서 이제 저리 돌으시는 통합권 끊으셨으면 다 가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잔도길로 쭉 가시면 저기 전망대 보이시죠?
잔도길. 네네.
네.
거기까지 가는데 한 이십오 분밖에 안 걸려요.
아, 어, 생각보다
음.
예, 그러면 전망대에서 구경하시고 내려가셔서 저 노란 다리 저게 사백사 미터 건너자마자 에스컬레이터 이백 미터 신장로까지 났어요.
얼마 안 걸리네. 네.
그럼 그거 타고 내려오셔가지고 내 차 있는 데로 한 이십 분만 가시면 돼요.
아,
그럼 집으로 가시는 거예요.
아,
저거는 다리 이름이 뭐예요?
울렁다리.
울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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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렁.
너무 높이 나가지고 그 저 유리판을 한 너댓 개 중간중간 깔아놔가지고 그거 내려다보면 울렁거린다고 해서 울렁다리라고.
아, 아, 그래서 울렁다리로.
예.
<laughs> 감사합니다.
울렁거리는 게
그러면 여기 구경 다 하고 가시는 거예요.
아,
들으셨죠? 케이블카만 타지 말고 <laughs> 이렇게 통합권으로 쫙 하는데, 네, 한 시간에서 두 시간밖에 안 걸리죠?
그렇죠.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그러니까 저 아래서 케이블카 타면서 두 시간 잡는 거예요.
음. 출렁다리 한번 건너볼게요. 이백 미터 출렁다리. 예, 우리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이게 딱 보이네. 이게 잔도길이랑 이게. 그래서 난 처음에 너무 이제 힘들 것 같아가지고 겁이 났거든. 와, 저기 봐. 엄청 멋있어, 저거 봐.
어, 진짜 멋있다, 여기. 와.
와. 근데 밑에, 밑에 보면서 걸으면 안 돼요. 밑에 보면 또 엄청 <laughs> 아찔하기 때문에 앞을 보고 출렁다리 건너셔가지고 여기서 사진 찍으시면 출렁다리가 다 나오니까. 여기도 또 포토존이네.
어우, 시원해.
오!
바람이.
어, 아까 선풍기 바람보다 더 시원해요. 좀 나이가 많으신 부모님이나 아이들이랑 왔을 때는 케이블카 타고 출렁다리 건너고 하늘 정원까지 둘러보는 코스가 딱 좋고, 더 많이 여기를 완, 완벽하게 정복하고 싶다 그러면 통합권을 끊어가지고 전체를 둘러보면 좋지. 잔도길도 걷고 아까 울렁다리도 건너고. 지금 통합권을 끊어서 다 둘러보려면 이쪽 잔도길 울렁다리 방향으로 가고, 아니면 출렁다리만 건넌 후 탑승장으로 다시 돌아가려면 하늘정원. 음. 어, 바람이 엄청 살랑살랑 불어가지고 지금 칠월 달인데도 너무 시원해요. 오늘 정말 멋진 날. 엄청 덥기만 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각 나무 그늘이 있으니까 시원한 구간들이 더 많아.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검표를 하고,
네. 이제 울렁다리로 가는 거죠? 이 점 일 킬로미터. 양우산, 선글라스 이거 꼭 지참해가지고 다니면 돼요.
여름이라고 못할 건 아니다. 중요한 건.
그렇지. 어? 새소리 들려.
매미 소리, 새 소리, 까마귀 소리.
올라온 보람이 있네. 바람이 이렇게 살랑살랑 불고. 아, 절경이로세. 멀리서 보면 인생이 이렇게 아름다운 거야.
더 멀리 갈게.
<laughs> 이씨.
아름다워지게.
확씨. 울렁다리도 보이죠? 네, 울렁다리가 딱 보이고 지금 또 옆쪽으로는 잔도길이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아찔한 잔도길을 또 한번 걸어볼게요.
멋있다. 한쪽으로만 이렇게 쭉 뻗쳐 자란 게.
와, 보기만 해도 아찔하다. 잔도길에서 바라보는 울렁다리.
드디어 스카이타워에 도착했습니다. 전망대 도착! 여기가 바로 전망대입니다. 아, 내 모자! 무슨 바람 소리도 막 들려 사이사이에. 이게 바람 소리인가? 아찔합니다 진짜. 확실히 어? 출렁다리보다 울렁다리가 더 진짜 울렁울렁하죠. 스릴 넘칩니다. 여기 더 무서워요 진짜. 뒤에도 저기 봐. 우리 왔던 그 잔도길도 완전 멋있는데? 여기 안 오면 원주 온 거 아니에요. 진짜 원주 소금산밸리 케이블카도 이제 개통했는데 꼭 한번 와보세요. 짜릿함이 말로 다 못합니다 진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녕! 원주로 놀러오세요. 어떠세요 오늘 소감이?
오금이 저리는 하루였어.
오금이 저려요? 바지에 오줌 지린 거 아니에요?
조금.
<laughs> 여기까지 오시면 이제 주차장까지 얼마나 걸린다고요? 삼십 분. 오, 상도 받았네. 원주 소금산그랜드밸리. 어, 방금 화장실 폐쇄돼 있어가지고 좀 놀랬어요. 간신히 참았습니다. 아, I love 원주가 여기 있었네. 연결됐네.
완전 한여름이라서 온몸이 땀에 젖을 줄 알았는데 지금 보면은 전혀 안 젖어 있어.
어.
오르막길에서만 조금 땀 나고 그 이후로부터는
I love 원주. 더울 때엔 또 식혜만한 게 없지. 슬러시라. 아, 감사합니다.
엄청 시원합니까?
꿀맛 같은 식혜. 너무 행복해요.
누가 봐도 수심도 얕고 유속도 엄청 느리잖아, 봐봐.
비가 많이 왔을 때겠지. 물놀이장 출입구. 칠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는 또 물놀이장 운행을 한다고 하니까요. 이 아이들이랑 또 여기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어른들은 또 트레킹하고 아이들은 물놀이하고 딱 좋네요. 여기 오니까 이제 또 화장실이 보입니다. 네. 어떤 그 view에서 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출렁다리 건널 때랑 또 아래에서 보는 거, 위에서 내려다 보는 거, 또 그곳을 또 지나가는 거, 자리마다 느껴지는 감흥이 다른 것 같아요. 원주로 오세요. 오라이 오라이.